안녕하세요. 좋은 집, 좋은 아파트 명당을 찾아드리는 유튜브 박지간입니다. 오늘은 얼어 죽어도 신축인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컨텐츠입니다. 월세 200만원으로 신축 아파트, 그것도 송파구에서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네, 오늘 송파구에서 월세 200만원으로 가능한 신축 아파트 두 곳 추천드릴 예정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박아린 검색하시면 저에 대한 정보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구독하시면 구독자 무료 상담, 그리고 중개 수수료 할인 이벤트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사를 계획 중이신 분들 구독하셔서 중개 수수료 할인 이벤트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신축 아파트 바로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e편한세상 송파파크센트럴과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인데요. 두 단지 비교하고 시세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단지가 위치한 거여동 5호선 거여역과 마천역 이용할 수 있고요. 지금 주변 상권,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는 역세권, 여기랑 가까이 있다 보니까는 역세권 상권 주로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거여역 역세권, 생각보다 이 거여동 같은 경우는 마천 거여라고 해서 송파구 외곽 지역으로 좀 개발이 늦어지고 있다, 이런 이미지가 강한데 생각보다 인프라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여역 사거리를 보면은 거여역 앞에 이렇게 메디크리닉 타워도 있고요. 메가커피, 스타벅스, 주요 생활 인프라 잘 조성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상권 걱정 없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단지 모두 단지 내에 상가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단지 내 상가 아주 빵빵하게 입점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 보는 거나 아니면은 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단지에서 한 도보 10분 거리에 마천중앙시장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자차 이용했을 때 한 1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하남 스타필드 위례 스타필드 위치해 있습니다. 위례 스타필드 위치해 있는데 여기 거여역에서 스타필드 위치해 있는데 이 위례 스타필드 뿐만 아니라 상단으로 가면은 위쪽으로 가면은 하남 스타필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스타필드 사이에 거여동이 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두 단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주 인원과 생활 구성원에 따라서 구성원이 누구냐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단지가 다르기 때문에 해당 두 단지 같이 비교해 보시면 좋은데요. 우선 e편한세상 송파 파크센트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크센트럴 같은 경우는 마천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이는 곳이 송파파크센트럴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21, 20년 6월에 파크 센트럴 e편한세상 송파파크 센트럴이고요. 해당 단지는 20년 6월에 입주를 시작을 했고, 이때 입주를 시작을 했고 총 세대수는 1199세대 구성하고 있습니다. e편한세상 송파파크 센트럴 같은 경우는 얼죽신 중에서도 가족 구성원이 2인 이상, 3인이거나 4인 이렇게 중대형 평형대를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해당 아파트는 20평대부터 40평대 포함해서 59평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대형 평형대를 찾으시는 대가족분들께 추천드리고요. 대가족이 아니더라도 나는 좀 더 넓은 집을 원한다 하시는 분, 넓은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파파크 센트럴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손님 중에 해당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실제로 방문해봤는데요. 단지 아파트 1층에 커뮤니티 시설 중에서 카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실제로 이용했을 때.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 시설이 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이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송파파크 센트럴 같은 경우는 34평이 1억에 280만 원부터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송파구의 신축이라고 하면은 하비오나 헬리오시티 같이 보셔야 되는데, 하비오의 경우 34평이 1억에 400만 원 하고 있는 점을 감안한다면은 파크센트럴은 초가성비다. 약 주거비를 약 120만 원 절약할 수 있는 가성비 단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지금 보면은 e편한세상 송파 파크센트럴 같은 경우는 좀 주변 지형 대비 살짝 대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사나 아니면 단지 단지 내에 계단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평준화가 이루어져 있고요. 좀 지대가 높아서 다른 아파트 대비 공기가 좋습니다. 실제로 이 거여동 같은 경우는 이 e편한세상 송파파크 센트럴 뿐만 아니라 이 거여동은 송파구 중심 잠실보다 기온이 마이너스 1도 낮은데요. 그래서 실제로 방문하면은 굉장히 숲에서 사는 것처럼 공기가 맑고 좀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단지 앞에 마천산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앞에 마천산 있고, 그리고 우측으로는 남한산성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환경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집에서 창문을 열면 마천산과 남한산성 방면으로는 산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롯데월드 타워뷰도 가능합니다. 이런 뷰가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e편한세상 송파파크 센트럴 그리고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이렇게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평대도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활용도 높게 쓰고 싶으신 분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어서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저는 여기 방문했을 때 진짜 이 노래가 생각났는데요. 저 푸른 초원 위에 따라라 따라라라, 약간 이 노래가 생각날 만큼 진짜 초원 위에다가 아파트를 지은 느낌입니다. 딱 진짜 아파트가 딱 건립되어 있고, 주변 보면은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보다 높은 건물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롯데월드 타워뷰나 이런 산뷰, 뷰가 중요하신 분들은 저는 e편한 세상보다는 이 시그니처 롯데캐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e편한 세상보다 살짝 더 신축이에요. 21년도에 준공이 되었고요. 이 시그니처 롯데캐슬은 1945세대 이루어져 구성하고 있습니다. 롯데캐슬 21년 12월에 준공되었고요. e편한 세상보다 약 한 1년 정도 더 신축이다 생각하시면 좋고, 이 시그니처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25평과 34평 두 개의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실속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25평이 월세 2억에 190만원, 월세 2억에 190만원, 1억에 한 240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고요. 34평 같은 경우는 지금 1억에 약 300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1억에 300만원, 그리고 월세 보증금을 좀 더 상향시킨다면은 4억에 180만원 정도 시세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이 시세 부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늘 신축 얼죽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단지 장단점 한번 비교해드리면은 이렇게 신축 아파트의 큰 장점은 뭐죠? 이런 고급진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단지 내 공원, 산책로, 휘트니스 센터 이런 커뮤니티 시설이 완벽히 갖춰져 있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제가 실제로 방문했을 때도 여기 살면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주차가 굉장히 편리하고 지하 주차장 이런 차량 동선 설계가 탁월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맛에 신축에 사는구나 라고 느꼈던 단지고요. 이렇게 살기 좋고 쾌적하고 편리한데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나 e편한세상 송파 파크 센트럴 같은 경우 역세권이긴 합니다. 역세권이긴 하지만 지금 주변 지역 대비 지대가 살짝 높습니다. 역세권인데 역에서 아파트 단지 가는 길이 다소 경사가 있기 때문에 도보 이용할 때는 괜찮겠지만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이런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유모차나 휠체어 이용이 불편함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중소형 평형대 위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25평, 34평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약간 선택의 한계가 있을 수도 있겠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 그리고 e편한세상 송파파크센트럴 이런 분들에게는 최고의 아파트, 이런 분들에게는 최고의 아파트로 보이는데 신축을 선호하는 얼죽신, 그리고 신혼부부 또는 어린 자녀가 영유아기 자녀가 있는 가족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가성비 좋은 송파구의 신축 원하는 직장인분들께 아주 최적의 아파트로 추천드립니다. 제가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족분들께는 좀 살짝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왜냐하면은 지금 시그니처 롯데캐슬이나 파크센트럴의 배정 초등학교가 배정 학군이 마천초등학교입니다. 이렇게 지도상으로 보면은 거리가 가깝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마천동 같은 경우는 거여마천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해서 현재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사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서 아이들이 등하교 할 때 좀 도보 이용할 때 안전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이 우려되기 때문에 만약에 초등학생 자녀 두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송파구의 다른 아파트, 준신축까지 같이 고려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영유아기다, 완전 어린 친구다 하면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단지 내 어린이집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송파구에서 가성비 있는 월세 200만 원으로 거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 두 곳 알아봤는데요. 송파구에서 월세 200만 원으로 결코 흔하지 않은 기회입니다. 해당 아파트가 추가적으로 궁금하거나 매물 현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가족에게 맞는 최적의 아파트, 최적의 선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상담 필요하시면 구독하시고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